2025년 12월 9일 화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오늘은 로마서 111번째 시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말씀하셔도 괜찮았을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말씀하셔도 괜찮았을 거고요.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이렇게 말씀하셔도 의미 전달에 큰 문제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언급했습니다. 수식하는 단어를 세 개나 달아놓으면 자칫 의미가 산만해져서 집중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요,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즉, 이 형용사를 세 개나 달아 수식어를 길게 쓴 이 부분은 아마추어가 불필요하게 수식을 과장해서 길게 쓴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강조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바울의 마음을 감동시켜 쓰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 하나하나를 묵상해도 깊은데 세 개를 합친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이래버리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일에 진심이 되라는 의도가 되겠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야겠다는 깨달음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 그 자체에 대한 깊은 관심을 끌어당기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주목하도록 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보다 다른 것에 관심을 더 쉽게 두기 때문입니다. 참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두기 어려운 세상이죠. 우리의 마음을 자극하는 세상에 얼마나 재밌고 즐길 만한, 관심 가질 만한 것이 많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겠다면서 우리에게 맞춰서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를 만족시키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설명하지만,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자라면 나를 만족시키는 뜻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자신을 위하시는 뜻이 되어야 되죠. 오늘의 본문의 말씀, 하나님이 선하다고 만족하시는 뜻입니다. 하나님 자신께서 만족하며 기뻐하신 뜻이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세상에 물들어 있는지 아십니까?
세속적인 생각은 모든 것을 나 중심으로 보게 해요. 그래서 세상에 물들어 있는 변질한 신앙은 나를 높이고 나를 중심되게 하는 교만한 신앙이요, 본인 자신의 뜻이 더 중요한 신앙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관심이 없고, 그나마 좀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갖겠다고 하면 나를 만족시키는, 나를 위하는 하나님의 뜻을 찾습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정반대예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은 하나님을 집중하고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만의 뜻입니다. 당장 1, 2절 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찾아보십시오. 무엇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 내가 좋아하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나를 만족시키는 뜻이 아니라 나를 굴복시키는 뜻이요. 내가 좋아하는 이 세대 문화를 금지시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함을 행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 믿으십니까? 그분은 우리가 높여야 할 주님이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만족하고 싶은 나의 뜻을 바라지 말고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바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할게요. 주여, 당신을 주님이라 불렀으면서 어찌하여 우리가 주님의 뜻을 주님이 우리를 만족시키는 우리를 위한 뜻으로 생각하며 살았단 말입니까? 이 불충하고 이기적인 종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자들로서 주님을 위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님의 뜻을 진심으로 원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